극단 미인의 내일의 내일, 내일의 내일. 안녕하세요. 저는 희곡대본 쓰는 박찬규라고 합니다.
작가님 본인의 관점에서 지금까지 어떤 작업을 해오셨는지를 한번 듣고 싶어요. 본인.
네, 그러니까 2000년대죠. 2010년 전에 그 2000년대에 썼던 작품들 보면 굉장히 개인적이고 뭔가 세상과 나의 어떤 접점을 맺는 어떤 그런 얘기를 한다기보다 지극히 뭐 저의 얘기, 뭐 약간 좀 약간 정신승리, 뭐 현실 부정 같은 얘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썼던 작품들이랑 2010년대에 썼던 작품들 이렇게 그것들을 좀 다 본 제 가까운 몇 명 안 되는 지인들이 보면 되게 20대 때 썼던 작품들은 되게 감각적이었다, 뭐 이렇게 흔히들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솔직히 그때 작품이 지금 돌이켜보니까 좀 더 애정이 가는 것 같은 게, 그러니까 그때는 뭔가 <laughs> 20대 때니까 이렇게 내가 뭔가 안 돼도 그 현실을 인정하려 들지 않고 부정하게 되고 <laughs> 이게 매 순간 정신승리의 형태로 자기 뭐를 하게 되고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저는 뭐 하여튼 그런 과정 속에서 썼던 작품들이 저는 있었는데 2000년대 말부터 2010년대쯤에 이제 희곡 공모전도 많이 생겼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공모전에 이제 많이 작품을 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대부분 좀 초반에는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렇게 되다 이제 나이가 30대로 넘어가면서 이제 좀 진짜 좀 약간 안정된 좀 직업이 필요해갖고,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 이제 좀 오피스텔 시설 관리를 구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랑 이 사회랑 이렇게 어떤 관계 맺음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스탠스 같은 것도 좀 객관적으로 파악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뭔가 좀 그때 당시에 어떤 좀 사회적 문제 같은 것들이 이제 작품에 좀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수연출을 이제 만나게 된 거죠. 네, 그렇게 돼갖고 이제 2010년 초중반을 아마 그렇게 해서 수연출님이랑 저의 어떤 좀 약간 작품의 성향이 바뀐 작품들로 이제 수연출님의 작업들을 이어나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수희 연출님과 어떻게 보면 박찬규 2기의 뭔가 그 정체성이 생기기 시작할 때 만나기 시작하신 건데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가, 이게 조금 궁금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솔직히 이제 연극계 좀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연극판에 좀 솔직히 저는 좀 2010년 전까지 이제 수연출 만나기 전까지 좀 변두리에 있었고 좀 솔직히 말하면 습작기 과정이 계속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극단 작은 신화에 이제 우리연극 만들기라는 그 공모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이제 창신동이라는 작품이 이제 대본 공모가 돼서 최영훈 대표님께서 이제 김수희 연출님을 이제 연결해 주셨죠.
네.
그래갖고 이제 첫 만남이 시작됐는데, 근데 사실 저는 수연출님이랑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네. 네.
좀 약간 좀 축복이라고 전 지금이라도 좀 말하고 싶은데 되게 좋은 환경에서 좀 작업이 좀 진행됐어요. 좀 지원금도 많았고 그 다음에 좀 신나게 할 수 있는, 좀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웬만큼 좀 표현할 수 있는 좀 재원이 마련되는 환경에서 했었어서 솔직히 수연출님이랑 좀 다뤘던 어떤 소재나 아이템들은 좀 무거웠었어도 실제로 진행되는 과정이나 이런 건 좀 굉장히 좀 즐거웠던 기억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럼 두 분이 하셨던 직접적인 노동 관련된 희곡 혹은 노동 관련된 소재라면 어떤 작품을 들 수 있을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그게 좀 공장이란 작품이 이제 제목에서도 그렇고 이제 완전히 이게 되게 직접적으로 이제 노동 문제를, 그래서 거기 나오는 인물들 모두가 이제 어떤 여러 그 <clears throat> 형태의 그 노동 직군 안에서 서로 각자의 입장이 충돌하는 이야기였는데, 이제 사실은 부터 20대 때부터 계속 무수히 알바는 해왔지만 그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내 밥벌이와 관련된 어떤 좀 더 직접적으로 생존과 관련된 어떤 그 노동이었다면 이게 노동의 그 범주로 들어갔었던 게 이제 이 작품 구상을 하게 된 계기 같은데, 그때 저희 아버지가 그때 이라크로 그 현장 노동자로 이제 한 8개월 정도 이제 돈 벌러 가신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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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버지한테 뭐 이런 작품을 쓰고 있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그런 얘기인데 좀 약간 저희 아버지가 일절 그런 말 안 하셔. 되게 좀 고리타분하신 분인데 되게 신나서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자기 뭐 있었던 90년대 초반이나 80년대 말에 어떤 대공장의 어떤 분위기들 같은 거. 그래서 이제 근데 이건 분명히 2010년대의 어떤 제조업 이야기니까 좀 달랐어서 제가 이제 어떤 뭐 사회과학 서적이나 뭐 교양서적 같은 거를 좀 참고를 하고 제가 이제 뭐 신문기사 같은 것들도 참고를 하는데 이게 좀 제 얘기랑 먼 얘기 같지 않고 되게 가까운 얘기처럼 느껴져가지고 이제 공장이란 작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노동 관련된 문제는 이제 수연출님이랑 하게 된 거죠.
네. 그 아버지의 이야기들 플러스 나의 이야기처럼 느껴졌던 이런저런 자료들로 만들어진 그 작품을 수희 연출님께 딱 던졌을 때 수희 연출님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수연출님은 좀 이렇게 그게 일단 작품 제가 구상하고 썼었어도 지금 생각해도 그렇고 당시에도 그렇고 좀 사이즈가 제가 스스로도 좀 이렇게 감당하기에는 좀 큰 사이즈고 좀 뭔가 작품의 어떤 주제 같은 것도 좀 큰 사이즈로 저도 부담이 됐는데 수연출님도 좀 부담이 되셨나 봐요. 좀 그런 부분들. 근데 이제 좀 그런 것보다 좀 더 파이팅이 넘치셨어요. 그때 좀 뭔가.
더요?
반면에 저는 그 이제 제가 이제 그 대본을 쓴 입장에서 되게 막 좀 겁이 났었거든요.
네.
여러모로. 왜냐면은 이게 좀 현장에 있는 분들한테 뭐 누가 되지 않을까 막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있었는데 수연출님이 좀 옆에서 좀 계속해서 용기를 좀 줬었고 좀 그런 부분은 좀 되게 좀 지금 생각해도 좀 감사한 것 같아요.
네.
너무 몰라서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노동에 관련해서 이렇게 그 이슈들을 꿰고 있었더라면 그렇게 이렇게 무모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조심스럽고 굉장히 이렇게 그랬을 텐데 그때는 그런 걸 잘 모르니까 그냥 작가님이 써주신 거 잘 해석해서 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밖에 없었던 거죠. 너무 무지했어요. 처음에 찬규 작가 만나서 시작할 때.
아니 근데 저는 오히려 좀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것보다 수연출님도 그때 제가 드린 책들 되게 정말 열심히 읽으셨고 그거 자료들도 되게 좀 아카이빙도 많이 하셨었거든요.
아니 그걸 안 하면 <laughs> 공연을 할 수가 없는데. 아니 그거 기본, 그건 제 일이잖아요.
아니, 네네.
연출이 그것도 안 하고 어떻게 연출을 해.
근데 만약에 그 작품의 소재나 그 이제 작품이 다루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의제 같은 것들에 만약에 수연출도 나중에 위축이 되시고 좀 그랬었으면 저도 좀 막 중간에 막 도망치고 싶을 정도로 좀 이게 좀 압박감이 좀 되게 심했고, 왜 그랬냐면 좀 요거 그 뭐 아이템이나 소재도 그랬었지만 이게 당시에 되게 획기적으로 지원금도 많이 주고 하여튼 주목도가 되게 좀 셌었어요.
네.
그리고 수연출님도 그걸 느꼈고 저도 그때 그 분위기들을 좀 느꼈어서 아, 정말 잘해야겠다, 정말 잘해야겠다고 하는 그 생각이 너무 좀 지배적이어가지고 좀 그때 좀 부담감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김수희 덕분에 노동문제 무대 올렸다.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 인터뷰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아, 머리야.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때 뭔가 하여튼간 좀 서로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뭔가 불확실하고 뭔가 좀 이거 되게 불안한데 되게 막 이렇게 초조해하면 옆에서 서로서로 좀 뭔가 받쳐주고 좀 그랬던 게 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이때 공장이라는 작품이 세 번째 작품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뭐 3년 4년 동안 뭐 세 작품이 아니라 1년도 안 된 사이에 막 이렇게 막 몰아붙이니까 제가 그때 진짜 제가 그때 그 아이폰에 통화 목록을 보면 여자친구보다 수연출님이랑 훨씬 더 통화를 많이 하실 정도로.
예, 그랬죠.
네.
네네. 창규 작가랑 통화 진짜 많이 했죠.
네, 그리고 막 그때 뭐 이게 서로 뭐 조금 덜컹거리는 게 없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뭔가 좀 한번 하고 나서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서로? 좀 해서 뭐 그런 시간들까지 다 합쳐서 진행했을 때 보면은 하여튼간 뭔가 그때 이게 뭐 무모했던 뭐 그런 걸 떠나서 뭔가 되게 어느 한 사람이 되게 용기 있게 이거를 딱 이렇게 박력 있게 안 밀고 나갔으면 전 솔직히 조금 이게 되게 그 벌벌벌벌 떨면서 그냥 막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막.
무식했었어요. 예, 그래서 가능했던 작업들이 또 있더라고요. 좀 지나고 보니까.
말매 눈물 인터뷰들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거기에 다 박찬규 작가의 권유로 집필하게 되었다고 꼭 언급을 하세요.
네, 다 읽어봤습니다. 네. 네.
근데 꼭 이거를 집필을 추천하셨던 이유가 혹시 특별히 있나요? 본인?
수연출님이 제가 이제 그 고향이 이제 거제도였던 걸 제가 알고 있었어요.
네.
서울로 이제 학교를 다니시면서 이제 좀 약간 떠나온 시간이 되셨지만 어찌됐건 청소년기랑 많은 시간을 이제 또 거제도에서 보내셨고, 그리고 이제 또 거제도가 또 중공업, 한국에 또 되게 큰 중공업 그 기반으로 한 도시이고, 그다음에 되게 한국의 어떤 되게 중추산업 자체를 좀 이끌어줬던 역사가 있는 또 장소고 공간이어서 제 작업을 했던 배우의 어머님이 돌아가신 장례식 때 제가 아주 짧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저 수연출님 그거를 읽어보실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나. 전 진짜 아주 짤막하게 던졌어요. 근데 그리고 저는 근데 수연출님이 그때 뭐 그런 뭐 자료가 있나요?
그냥 물어버렸구나.
하면서 그냥 그렇게 뭐 지나갔는데 그거를 좀 약간 좀 수연출님도 이제 자신이 커왔던 공간과 장소에 대해서 누구나 다 그렇게 한번 되돌아보게 되잖아요. 그 떠나온, 그래서 아마 그거에 되게 이제 많이 이렇게 동하셨나 봐요. 이렇게 엄청난 그 도시 자체가 하나의 어떤 그 공장이라고 할 만큼 거대한 그 도시를 다 이끄는 하나의 동력이 되는 곳이어서 한번 이제 이거는 당사자성이라고 하는 것도 크게 작용하겠지만 이건 수연출님이 하시면 되게 잘할 것 같다. 그래서 좀 이렇게 아주 짤막하게 이건 100% 수연출님이 하신 거고, 수연출님이 안에서 뭔가 딱 스파크가 일었으니까 한 거지, 저는 뭐 여기서 제가 뭐 그렇게 했다는 거 제가 그 기사 읽어봤는데 좀 민망했어요, 그거는 사실. 근데
박찬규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laughs> 네.
아니 요거를 저는 이렇게 이제 진짜 농담하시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게 이제 패친이어서 이렇게 이게 떠갖고 <laughs> 그리고 맨 처음엔 좀 쑥스러웠죠.
진짜네. <laughs> 네.
많이 쑥스럽고 좀 민망하고 했는데 저도 이런 걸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김수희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김수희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게 또 수연출님 옆에 있으니까 좀 너무 오그라드신다고 막 되게 뛰쳐나갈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저는 그 연극하는 좀 즐거움 같은 거를 그리고 수연출님이랑 진짜 컴팩트하게 짧은 시간대에 좀 뭔가 좀 불같이 작품을 하고 나서 요즘 이제 각자 작업할 시간들이 있었는데 전 수연출님이랑 딱 이렇게 뭐 작업을 다 하고 나서 발표한 게 딱 레오타드 하나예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저도 뭔가 이게 사실 저 이제 가락시장에 취업한 이유도 뭔가 마른 행주 이제 물 한 방울 안 나오는 느낌.
음.
난 다 이번까지는 다 짰다. 제가 했던 연극 작업들 돌이켜보면 딱 이 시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13, 14, 15 뭐 이렇게.
음.
그리고 보면은 어떤 아까도 방금도 얘기했지만 어떤 연극하는 즐거움 같은 게 그때를 그러니까 그거가 저는 이제 수연출님한테 배웠고 이제 그 시기를 또 생각한다면 되게 수연출님이랑 했던 그 좀 약간 불같은 시기가 딱 그 시기였던 것 같고 하여튼간 수연출님한테 연극에 대한 즐거움을 저한테 알려줬고 이 카메라 보고 얘기하면 되죠. 알려줬고, 네, 알려줬고 그 다음에 어떤 제 어떤 그 연극 작업 그 2010년대 어떤 시작과 끝이지 않았나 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요 8번 질문.